지금 보일러 분배기 교체 작업과 확장된 부분 난방 점검까지 메인 밸브 교체됩니다. 보일러 분배기는 두 군데 있습니다. 이게 평수가 좀 되다 보니까 그래서 아까 그쪽이랑 여기 한 군데랑 있습니다. 전체 교체하고 온도조절기도 전체적으로 다 교체를 하고 난방 확장 부분까지 확인을 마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 할 때는 가능한 특히나 확장되는 공간이 있을 시에는 꼭 난방을 확인을 하고 마루나 싱크대 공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분배기 교체 두 군데 다 마쳤고요. 난방 시운전하고 있는데 골고루 잘 오르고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랑 다 바꿨고 메인 밸브도 잘 안 잠겨서 새로 다 공급 환수 쪽에 달아드렸습니다. 온도 조절기도 보시면 이렇게 디지털로 바꿔드렸고요. 이제 바닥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주방 쪽인데요. 쭉 보시면 골고루 쫙 들어오고요. 다시 이제 현관 쪽으로 가가지고 현관 첫 번째 구방 쪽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가 이번에 확장한 부분인데요. 네, 여기서 확장 배관 이어서 골고루 잘 들어오죠. 자, 그리고 다시 옆방 가시면 여기도 지금 이 부분이 확장한 곳입니다. 보시면 여기서 배관을 이어서 쭉 돌아와서 저 안쪽까지 배관이 들어가 있네요. 자, 골고루 잘 들어오고 있고요. 다음은 거실 확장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거실 확장도 보시면 쭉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자, 온도도 잘 올라오고 있죠. 거실도 골고루. 기존에 확장을 하면 거실 부분이 많이 추운데 이렇게 작업을 해 놓으면 겨울에도 큰 편차 없고요. 여기는 안방 맞은편 방입니다. 쭉 보시면 여기 확장한 부분이죠. 자, 볼까요? 이쪽에서 배관을 이어서 배관도 골고루 잘 깔아놨네요.
그리고 저기가 난방 전체적인 공급 환수에 메인 배관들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혹시라도 난방 쪽에 이상이 있거나 물이 샌다면 여기 부분을 잠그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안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은 확장 부분은 없는데, 자, 여기도 골고루 저 끝까지 배관도 균일하게 잘 깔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드레스룸 쪽, 파우더룸 쪽도 분배기가 이쪽에 하나 있고요. 네, 여기가 부분 화장실 부분이고 바닥 부분도 배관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공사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